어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뭐 챔스 지금 사재기한거 언제 팔아야 돼, 뭐 사야 돼, 언제 사, 막 이런 거에 대한 영상이에요. 그래서 우선은 이야기할 거는 지금 챔스가 풀렸잖아요. 그래서 아까 뭐 에이전트 때문에 높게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지금 실상은 매물이 훨씬 많으니까 이게 안 눌리네요. 아, 안 올라가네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백십팔이나 백십칠, 백십육 막 이런 재료들 있잖아요. 라움이나 얀조 뭐 그 다음에 바카요코, 메리노 막 이런 애들은 아, 뭐 지금 팔아도 상관없어요. 저도 지금 일부 좀 팔았거든요. 지금 팔아도 상관없는데 그냥 <clears throat> 지금 막 한 번에 막 올리지 말고 그냥 올려도 조금씩 올려. 두세 장씩 이렇게 <clears throat> 몇십 장씩 올리면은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이거. 이렇게 하지 마요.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안 팔려요. 이렇게 하면 한 두세 장씩 해야 그래도 사람들이 어, 이렇게 사람들이 이게 달라요. 열여덟 장 걸려 있는 거랑 두세 장 걸려 있는 거랑 이게 구매할 때 느낌이 다르다니까요. 열여덟 장은 진짜 비피 많은 그 아저씨들이 사는 거고 두세 장 걸려 있는 건 그냥 뭐 좀 비피 좀 적은 사람도 막 사도 막 아, 손해 안 봤다, 손해 봤다 이런 느낌이 덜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러지 말고 이런 것들 뭐 언제 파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은 뭐 지금 팔아도 상관이 없는데 뭐 아마 사월 초에 또 강화데이 하지 않을까요? 사월 일 일 그 만우절 풀스데이 아무튼 그때 그때 뭐 좀 판매를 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뭐 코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료값에 가까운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은 백십칠이 아마 구백억쯤 될 것 같은데 구백억에서 천억. 아, 근데 백십칠 오버롤로 픽스된 게 적어가지고 그거보단 좀 높겠네요. 백십칠은 백십육은 워낙에 좀 많아서 백십육이랑 백십팔의 경우에는 아무튼 코벨의 경우에는 이게 경기 전에 판매하시는 걸 저는 권장해요. 왜냐면 이게 라브를 한번 이렇게 일을 받았잖아요. 크게 한 경기 나왔는데 그러면 이게 사람들이 좀 각인되는 게 와, 이거 좀 좋은 매물이다. 이게 머릿속에 좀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코벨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팔 필요가 없어요. 진출했는데 제로값이야. 그럼 지금 팔 필요가 없다. 근데 진출하지 못했는데 재료값이다. 그런 친구들은 지금 팔아도 되는데 좀 기다렸다가 강화데이에 판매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로 얘기하고 싶고요. 그리고 뭐 지금 뭐 이런 거 물어봐요. 무시알라 오카 이런 거. 무시알라 오카 이런 거는 만약에 천칠백억 막 이때 샀으면은 지금 팔아도 상관없어요. 뭐 귄도안의 경우에는 아까 말했지만 이게 라브를 이제 앞으로 일밖에 못 받는 그런 매물이어가지고 지금 네, 판매도 무방하고요. 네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판매도 무방해요.
사 판매도 무방해요. 얘는 뭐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상한가 잡혔는데 지금 팔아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. 라보 기대값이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이 바르셀로나가 지금 체급 비슷한 PSG랑 만나는데 확실히 올라갈 거라는 그런 확신이 없잖아요. 그래서 판매도 좋고, 그리고 만약에 레반도프스키 이거 갖고 있으면은 사카 이하는 좀 판매하는 걸 저는 권장해요. 권장하는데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니까. 네, 넘어가고. 이건 뭐 또 경기 잘하면은 라브 살 풀라브 받는다? 그러면 그때 오르지. 지금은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뭐 뎀벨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다려요. 기다리면은 경기 전에 오를 거예요. 고레츠카 같은 경우에는 오카가 안 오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생각해보면은 이거 아직 이거 강화가 강화를 한번 칠만 하잖아요. 뭔가 뭔가 만만해 보이잖아요. 그러면은 잘 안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네. 요즘에는 그리고 아까 말했는데 육화 같은 경우가 나아요. 이런, 그러니까 시세가 이런 구조면 천억, 사천억 이런 구조면은 그리고 사- 실사용 되는데 막 오카가 재료값인 애들은 육화는 그래도 재료값이 아닌 경우가 좀 있거든요. 요즘에 비피가 많아져가지고 사람들이 좀 더 돈을 쓸 수 있는 경향이 있어가지고요. 그리고 뭐 딱히 더 할 말이 없는데 아무튼 어, 아, 아까 정리했죠. 아, 잠깐 말을 네, 아, 예. 생각이 안 나네. 아무튼 <laughs> 그냥 짧게 만들었고 계속 물어보셔서 네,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좋은 밤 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그 구독자 한 분께서 이거 재료값 정리해 주셨는데 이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백십오짜리는 사백억이고 백십육짜리는 칠백오십억, 백십칠짜리는 천백억, 백십팔짜리는 천팔백억인데 챔스만 천삼백오십억이니까 이거 매물 소화되려면 한 천오백억에서 만날 것 같으니까 지금 판매할 필요가 없네요. 백십구는 이천사백억, 백이십은 삼천오백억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